현금 없는 세상이 온다고. 지갑 없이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미래 상상해보세요. 디지털 화폐 들어보셨나요? 디지털 화폐는 전자 형태의 돈이에요. 현금처럼 만질 수 없지만 스마트폰으로 거래할 수 있죠. 카카오페이로 커피 사는 것보다 훨씬 혁신적이에요. 디지털 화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 희소해서 투자로 딱이죠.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달러, 가격이 안정적이라 송금에 좋아요. CBDC는 정부가 보증한 디지털 현금, 믿음직하죠. 이게 현금을 대체할까요? 한국은 암호화폐 거래량 세계 탑. 업비트 하루 삼조 원 거래돼요. 디지털 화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풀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래 제목을 클릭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에 디지털 화폐 써주세요. 여러분, 미래 돈의 세계로 뛰어들 준비되셨나요? 정말 디지털 화폐가 현금을 대체할까요?